Big club 딱지 갖고 있으면 big club답게 굴어야지. 첼시랑 노팅엄 big year 차이 몇 개 나냐고요? 똑같을걸? 노팅엄 big year 2개 아닌가? 한 개였나? 첼시가 더 많거나 동일할걸요? 그리고 님 닉네임 아스날하고 AT보다는 2개가 많습니다. 둘이 합쳐도. <laughs> 둘 다 0회거든. 아, 노팅엄 두 번 맞네. 얘네 2연패 했었어. 맞아. 아스톤 빌라가 1회일 텐데. 최근에도 그 현지 칼럼에서 빌라랑 노팅엄이 Big6 타이틀 들어간다 만다 이 얘기 있더라고요. 아직은 실현 가능성이 적은 얘기긴 한데 나중 가서 또 모르는 거라서. 아, 뉴캐슬이라고 말할 수 있긴 한데 노팅엄이 별로 안 딸려. 그리고 노팅엄도 생각보다 구단주가 돈이 꽤 있어서, 그러니까 뉴캐슬이 맞지 않냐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챔피언스리그 티켓 한번 땄었고 구단주 파워 때문에 그렇지 않냐라고 보통 말을 할 텐데, 뭐 그것도 맞는 말이지만 물론 아직까지는 비전이 뉴캐슬이 더 높은 건 사실인데 노팅엄도 저기 뭐야 뉴캐슬 못지않게 PSR에 알맞는 투자는 충분히 받을 수 있는 상태고, 그나마 아쉬운 거는 구장 크기 정도? 근데 노팅엄 말고 뉴캐슬이 Big6 들어가도 충분히 이상하지 않지. 사실 노팅엄보다 뉴캐슬하고 빌라가 좀 더 들어가는 게 더 현실적이긴 하죠, 당장은. 맞아, 이게 도시 재개발 이런 것도 중요한데 노팅엄은 또 그 소리가 있기도 하니까 이게 정말 축구 big club 하나 만드는 게 되게 어려워요. 아탈란타처럼 계속 높은 타율에 scouting에 성공을 하고 미친 가성비를 자랑하면서 그 현금을 벌어오는 형태가 아니면 힘들어. 아탈란타가 지금 성장 잘한 거 맞는데 얘네는 앞으로 한 번 더 이걸 어떻게 유지할 거냐에 관한 싸움을 또 해야 돼요. 그러니까 scouting 대박으로 맨날 그거에 의존을 할 거냐 아니면 자생력을 늘릴 거냐 이걸 봐야 되는데, 얘네 자생력을 늘리기 힘들고 일단 도시 자체가 작으니까. 자생력이라는 게 팬들이 굿즈를 소비하거나 구장 티켓을 소비하거나 뭐 그런 것들인데, 그리고 중계권료가 늘어나는 것도 방법이지만 그거 하려면 아탈란타가 혼자 잘할 게 아니라 다 같이 다 잘해야 되거든요. 리그가 흥행을 해야 돼서. 그건 너무 큰 개념이고, 하여튼 그렇게 봐야 되다 보니까 되게 힘든 건데 베르가모 쪽을 다 부흥시킨다는 거는. 근데 노팅엄은 그게 가능하니까 지금. 하여튼 노팅엄도 뉴캐슬도 각각의 숙제가 있는데 노팅엄이 좀 더 제한된 규모 안에서 고민이 있을 것 같은데, 노팅엄은 다른 것보다 이 감독을 계속 데려갈 거냐 말 거냐 이거 계속 봐야 돼요. 안 데리고 가는 게 아직까지 좋아 보이긴 해. 누누 무시하는 게 아니라, 아, 무시라고 하는 게 맞나? 솔직히 비전 없어 보이잖아. big club을 상대하는 개념으로 봤을 때는 그런 축구 잘 안 하니까 사람들이 그렇게 안 하는 이유가 있을 테니까. 노팅엄은 다른 것보다 누누 데리고 갈 거면 누누가 스스로 탈피를 해가지고 value up을 시키는 걸 바래야 되는데 십몇 년 동안 지금 똑같은 전술로만 해온 사람을 어떻게 바꿔? 그거를 굳이 할 바에는 돈 꽤 남아 돌면 누누 자르고 그냥 다른 애 데려오는 게 훨씬 나은데. 이번 시즌 성적으로 챔스나 유로파를 다음 시즌에 진출을 했을 때 그때 이 감독 가지고 어떻게 할 거냐 그거 생각해야 될 것 같아. 근데 문제는 누누를 자르게 되면 squad 다 바꿔야 돼요. 강제적으로. 내 생각엔 그래. 그 이유가 엘랑가랑 오도이 때문인데 걔네 둘이 빠른 스피드를 기반으로 한 역습이 아닌 다른 환경에서도 똑같은 효력을 낼 수 있을지가 난 의문스러워. 엘랑가가 그게 됐으면 맨유에서 이미 어느 정도 인정받고 지금만큼의 기량이 안 나온다 하더라도 그 맨유에서 이미 남았을 텐데, 근데 그게 아니니까. 그리고 엘랑가가 지금 팬들의 주목을 받고 있는 이유 중에 가장 큰 거는 뒤에 공간 많이 열려있고 그 상황에서 본인이 공을 잡고 주인공이 돼서 보여주는 그런 효력들? 근데 그거에 의존하게 되면은 난 절대 크게 못 된다고 봐서 윙어가. 그래서 그 장벽 깨냐 마냐 이거 봐야 될 것 같아요. 감독 바꾸게 되면은. 근데 감독을 안 바꿔도 그걸 깨냐 마냐로 봐야 될 수도 있는 게 챔피언스리그가 이제는 더 리그 진정한 강자, 솔직히 토너먼트에서만 강한 거는 진정한 강자가 아니지. 리그 레이스에서도 league phase에서도 어떻게 강하냐가 진짜 진정한 강자를 가를 수 있는 척도라 생각하는데, 근데 그 league phase에 대한 리그 이해도에 대한 리그에서의 경쟁력에 대한 시험대가 더 강화됐잖아요. 두 경기가 늘어남으로써. 근데 거기서 노팅엄이 유로파리그나 챔피언스리그 나간다 하더라도 지금 전술 두고 나가면은 나 무조건 대가리 깨진다 생각하거든. 그래서 그것도 좀 봐야 될 것 같고, 노팅엄은 그것만 어떻게 숙제 해결하면은 빅 클럽 안착은 충분히 할 수 있지 않을까 싶은데, 근데 뉴캐슬은 축구가 되게 트렌디하잖아. 아스톤 빌라랑. 스쿼드도 지금 감독 자르고 다른 사람 데려온다 하더라도 충분히 최적화가 가능한 선수들로 구성돼 있고 해가지고 축구적인 면에서는 빌라나 뉴캐슬이 노팅엄보다 훨씬 더 라이트한 고민을 갖고 있죠. 게다가 뉴캐슬은 성실도가 또 있는 게 걔네가 주축 자원 잡을 고민을 안 해도 되잖아. 지금 이삭 보니까 그냥 무조건 남을 것 같던데, 구단 안 팔아, 지 안 나가 이러면 나갈 이유가 없으니까. 근데 이삭은 계속 여기 남고 싶다는 뭐 그런 강력한 언행들을 좀 뿜어낸 적이 있고, 뭐 지금은 또 입장이 바뀌었을 수도 있긴 한데 우승 직전에 그렇고 우승 직후에도 그런 말 하지 않았나? 근데 그런 거 보면은 솔직히 뱀새끼 아니면 웬만해서 말 안 바꿀 거 아니에요. 남는다고 가정을 해두면은 뉴캐슬이 지금 갖고 있는 코어 라인 중에서 얘 나가면 어떡하지 싶으면서 막 발발 떨고 불안에 떨 만한 그런 자원이 딱히 없어요. 그러니까 토날리는 무조건 남을 거고 고든 남을 거고 뭐 이러니까. 게다가 지금 시장에서 사람들이 제일 머리 아파하는 유형의 매물들, 포지션들 다 갖고 있잖아. 수비형 미드필더 있지, 레프트 윙어 있지, 스트라이커 있지. 그나마 없는 게 라이트 윙어인데 라이트 윙어마저도 제이콥 머피가 생각보다 요즘 잘하고 있어가지고 얘가 어떻게 크냐도 또 봐야 되고, 양쪽 풀백 다 있고 센터백이 좀 그나마 모자란데 센터백은 매물 많거든요. 그리고 그나마 또 따질 만한 게 키퍼? 닉 포프 부상 좀 잦고 현대축구에 너무 특화되지 않은 발밑을 갖고 있어가지고 그거 해결 어떻게 할 거냐 정도인데, 근데 그런 거는 충분히 금방 해결 가능하니까 다른 포지션에 비해서 스트라이커 최고봉에 가까운 매물을 갖고 있으니까 걔만 잡으면 끝나는데 리빌딩에 관한 걱정할 것도 없고. 트리피어 대체 가능하냐고요? 나 반대로 그 생각을 좀 함. 대체를 해야 될까? <laughs> 지금 당장 스쿼드에 그 정도로 비중이 있나? 난 모르겠어. 그리고 대체를 해야 된다라는 소리를 또 듣기에는 그 정도 기량이 나온지도 모르겠고, 뭐 그런 옵션이 있으면 좋은 건 맞는데 뭐 풀백들 매물 많아요. 풀백도 프림퐁 사와가지고 아예 스쿼드 개편을 노려봐도 되고, 뉴캐슬이 프림퐁하고도 꽤 맞을 거라 생각해서. 그리고 리브라멘토랑 홀이 있는데 뭐 대박까지는 아니더라도 중박 정도는 칠 수 있는 또 미래가 보장된 나이를 갖고 있는 애들이 있으니까 풀백에 관해서도 딱히 고민을 길게 할 필요가 없을 것 같고, 스쿼드 잘 짰어요 솔직히. 그렇다 보니까 어쨌든 이렇다 보니까 뭐 뉴캐슬은 위태롭지가 않긴 하지. 그래서 뉴캐슬하고 빌라가 유럽 대항전을 뭐 챔스가 아니더라도 유로파를 계속 고정적으로 나가기만 해도 진짜 엄청난 step up이거든요. 걔네가 뭐 5년 전에 어느 위치에 있었는지 생각하면 그렇단 말이지. 그 위치에 오랫동안 유지를 하고 있으면서 레스터가 못 깼던 장벽을 깰 수 있냐, 이거 싸움 보는 것도 재밌을 것 같긴 해요. 레스터가 계속 챔피언스리그 가시권에만 머무르다가 엔딩은 계속 뚫지 못하고 도태되는 환경에 있다가 강등당했거든요. 리그 8등 박은 다음에 그거 장벽 깰 수 있냐 없냐 이것도 보는 거 재밌을 듯. 근데 얘네는 깰 확률이 좀 높은 게 당시 레스터 같은 경우에는 면세점이나 뭐 그런 여행 사업을 타겟으로 해가지고 상장해 있는 기업이 인수를 해놓은 상태였어서, 그래서 레스터는 코로나 이후에 타격이 되게 심해가지고 재정적으로 많이 불건전했거든요. 근데 그거랑 지금 빌라 뉴캐슬 재정 상태 생각하면은 빌라 뉴캐슬은 구단주도 돈 많고 재정적으로 뭐 위협받을 만한 상황 딱히 없고, 그러니까 resell에 워낙 특화돼 있는 구단들이다 보니까 뭐 팔아서 돈 벌면 되고 해가지고 걔네는 또 자본적으로 굳이 골머리 앓을 필요가 없을 것 같고, 둘 다 전망은 레스터보다 좋긴 한데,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Big6 그 자리 비집고 들어가는 거 개빡세거든요. 그거 할 수 있나 없나 보는 거 좀 궁금해. 이걸 만약에 하게 되면은 높은 확률로 나가 떨어질 만한 클럽은 토트넘일 수밖에 없고, 냉정하게. 근데 토트넘 끌어내리는 것도 쉽지 않긴 할 거예요 아마. 토트넘이 지금 아무리 좆밥 같아 보여도 내년 되면은 6위권 5위권 여기서 놀고 있을 거라서, 이게 PL이 사실 이렇게 구성을 보면 진짜 재밌어야 되거든. 중상위권 개빡세가지고 뉴캐슬하고 빌라 중에 한 팀만 뭐 5, 6위 이 정도에 안착돼 있으면은 그 밑에 애들은 죽어난단 말이에요. 토트넘, 맨유, 뭐 첼시 중 하나가 밀려 있을 텐데 진짜 죽고 싶어진단 말이야. 근데 그거를 또 어떻게 감당할 거냐 이것도 재밌고 보는 입장에서. 그래서 지금은 7, 8등 정도도 PL이면 잘했다라고 충분히 인정해줄 만한 순위라고 보거든. 빅클럽이 아닌 팀들의 기준으로, Big6가 아닌 팀들의 기준으로. 근데 그 7, 8등이 박수를 받을 만한 업적인 건 맞는데, 뭐 브라이튼, 뉴캐슬, 빌라가 7, 8등을 한다고 치면은 근데 그거를 인해서 얻는 소득이 별로 없어요. 그래서 되게 아이러니해. 그래서 어느 하나는 무조건 죽거든요. 뉴캐슬하고 빌라가 동시에 흥행을 하면은 더 말이 안 되는 그림이야. 그만큼 흥행을 하게 되면은 Big6 클럽 중에 두 팀이 그만큼 고통을 더 받는다는 소린데 그건 진짜 말이 안 되고, 둘 중 하나가 죽게 될 텐데 빌라나 뉴캐슬 중에서 어떻게 죽을지 얼마나 죽을지 <laughs> 그것도 보는 게 재밌을 것 같고. 그래서 PL은 지금보다 다음 시즌 다다음 시즌이 훨씬 재밌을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. 그래서 어느 한 팀은 Big6 중에 어느 한 팀은 거기 떠내려가지 않을까 싶은데 누가 될라나?